안녕하세요. 나의 몸과 마음을 함께 수련하는 시간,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선요가를 하시면서 몸은 균형을 찾고 또 마음은 안정을 찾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상체 일으키기 자세와 골반 안정화 자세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호흡과 가벼운 몸풀기로 긴장을 조금 내려두고 선요가를 할 수 있는 몸과 마음의 상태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한번 앉아봅니다. 엉덩이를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주고 두 발의 간격이나 위치 한번 조정해 볼게요. 어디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 보세요. 아주 작은 움직임으로도 몸에는 다른 느낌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요. 급하지 않게 충분히 움직이면서 편안한 위치를 한번 찾아봅니다. 준비가 되셨으면 그대로 무릎 위에 손을 얹고 살짝 무릎을 눌러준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기울이면서 엉덩이를 가볍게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배꼽을 쑥 끌어당기면서 양쪽 엉덩이뼈, 좌골뼈 위에 앉을 수 있도록 해봅니다. 한 번에 잘 안 되시면 여러 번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양쪽 엉덩이 뼈를 충분히 느끼고 그 위에서 복부의 힘으로 몸을 일으켜 세워보셔도 좋아요. 준비가 되셨나요? 이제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정수리를 천장 쪽으로 끌어올릴 때 턱이 같이 들리지는 않도록 합니다. 코로 숨을 길게 내쉬면서 복부 한 번 더 가볍게 끌어당기고 어깨의 힘은 풀어서 낮춥니다. 한 번 더 코로 숨 깊게 마시고 내쉴 때 천천히 눈도 감아봅니다. 눈 감은 채로 깊은 호흡을 이어가 보세요. 정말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이 느껴질 수 있도록 그 숨이 내가 어깨에 억지로 만들어내는 힘에서 착각되거나 또 코 끝에서만 내쉬는 숨으로 착각을 일으키지 않도록 정말 코를 통해서 들어오는 숨이 몸속 가득 채워지고 갈비뼈가 조금 확장되는 느낌까지 느껴보세요.
내쉴 때도 마찬가지로 정말 몸속에 있는 공기를 다 내보낸다는 느낌으로, 그로 인해서 배도 조금 납작해지고 갈비뼈 사이도 약간 좁아지는 그런 느낌을 온몸으로 느끼면서 숨 쉬어봅니다. 충분히 숨 쉬는 것이 오히려 몸에 다른 긴장을 만들어내지 않도록 조금 익숙지 않더라도 차분하게 크게 숨 쉬면서 깊게 쉬는 숨이 조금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해봅니다. 계속해서 코로 숨을 깊게 마실 때 몸의 앞뒤 양옆이 고르게 커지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코로 끝까지 다 내쉴 때 몸이 조금 고요해지고 차분해지고 또 편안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다섯 번의 호흡을 더 이어가 볼게요. 제가 말씀드리는 속도와 맞추지 않아도 괜찮아요. 너무 무리되거나 숨을 강제로 참는 순간이 없도록 본인의 호흡을 의식하면서 지금부터 숨 쉬어봅니다. 코로 깊게 마시고 마신 숨을 끝까지 다 비워봅니다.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온몸을 의식해보고 또 끝까지 다 내쉬어줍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몸이 확장되는 것을 느끼고 완전히 다 내쉬어줍니다. 마지막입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셔보세요. 마신 만큼 다 비워봅니다. 좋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떠서 너무 눈부시거나 어지럽지 않도록 깜빡깜빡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대로 양손 풀어서 잠시 뒤쪽 바닥을 짚고 다리 모양을 계속 똑같이 만들어 놓고 있었으니까 한 발 한 발 발바닥을 바닥에 놓고 무릎을 세운 상태로 잠시 기다려줍니다. 여기에서 그냥 더 기다리셔도 좋고 움직이실 수 있다면 가볍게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
자, 이제 다시 무릎 중앙으로 가져와서 한 발 한 발 가지고 와서 앉는데 그냥 아까처럼 앉으셔도 좋고 또 앞뒷발을 한번 바꾸셔도 좋고 몸이 편안하게 느끼는 대로 움직여 보세요. 엉덩이도 좌우로 왔다 갔다 해서 다시 바르게 내려놓고 앉으면 이제 조금 척추의 움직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서두르지 말고 차근히 한번 해보세요. 왼손은 바닥으로 내려놓을 거고요. 오른팔을 천천히 머리 위로 한번 들어 올려 봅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몸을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였다가 숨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앞으로 쏟아지듯이 몸을 낮춰보세요. 지금 그냥 화면으로 저를 보셔도 좋고 듣고 따라하셔도 괜찮아요. 이제 그 놓여있는 오른손으로 바닥을 쓸면서 자연스럽게 왼팔이 따라오도록 합니다. 오른손이 오른 엉덩이 옆쪽에 도착하면 다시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고 왼팔을 가볍게 들어 올려서 손끝은 뻗어내도 좋고 그냥 팔에 힘을 툭 풀어도 좋아요. 자, 여기에서 다시 반대로 갈 거예요. 아직 동작이 익숙하지 않으시면 한 번 더 보고 다음에는 화면을 보지 않고 소리만 듣고 움직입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바닥을 향해서 몸을 쏟아내듯이 내려놓고 그 왼손이 바닥을 스쳐서 오른팔이 따라오고 거기에서 한번 오른팔 들어 올리면서 오른 가슴을 열어낼 거예요. 좋습니다. 이제 좌우 반복해서 움직여 볼 건데요. 저랑 꼭 속도를 안 맞추셔도 되지만 양쪽 엉덩이는 지그시 바닥을 눌러놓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같이 해봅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몸을 떨어뜨려서 반대쪽 따라오게 회전해서 들어 올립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몸을 툭 바닥으로 내려놓으면서 반대팔 끌고 와서 돌아옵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돌아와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툭 떨궈서 점점 더 원을 크게 만드셔도 좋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쏟아내서 반대편에서 들어 올려서 숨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반대쪽 팔을 억지로 끌고 오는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느낌으로 들어 올리고 다시 내쉬면서 바닥, 손등으로 바닥 스쳐서 반대편으로 갑니다. 가슴 열어서 팔 들어 올리고 좋아요. 여기에서 천천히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몸을 일으켜서 올라오세요. 팔 내려놓고 어깨 한번 으쓱, 뒤에서 앞으로도 으쓱 해줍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셨다가 내쉬면서 손을 가볍게 뒤로 짚어서 무릎이 약간 바닥에서 들어 올려지면 다시 한 발 한 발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놓고 무릎을 세우고 숨 깊게 마시면서 가슴 한번 들었다가 내쉬면서 배꼽 살짝 끌어당기고 상체를 뒤 팔에 기대듯이 약간만 기울여 보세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쉴 때 배꼽을 쓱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정수리까지 상체를 한번 세우고 숨을 길게 내쉬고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실 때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목이 조금 더 길어지는 느낌으로 정수리를 뽑아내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 발바닥으로 바닥을 한번 더 밀면서 배꼽 살짝 끌어당겨 보세요. 거기에서 두 무릎만 아주 가볍게 좌우로 왔다 갔다. 상체가 너무 같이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 둔 상태에서 무릎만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 보세요. 고관절의 움직임도 느껴보고 아주 천천히 살랑살랑 움직이는 느낌으로 거기에서 괜찮으면 조금 더 크게 또 크게 움직여서 잠시 기다렸다가 돌아오셔도 괜찮아요. 아까처럼 가볍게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요. 원하는 대로 한번 움직여 보세요. 지금 또 다리의 움직임에만 집중하느라고 어깨 속으로 목이 파묻히고 있지 않은지 살피셔서 손바닥이 완전히 지면에 밀어내는 힘을 다 사용해서 움직여 봅니다. 충분히 좌우로 움직이셨으면 중앙으로 돌아와서 손발로 바닥을 밀어서 몸을 일으켜 세우고 한 발 한 발 천천히 가지고 와서 다시 한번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오늘 배울 첫 번째 동작은 상체 일으키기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흉곽을 활성화해주고 또 등과 허리의 긴장도 함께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되는 자세입니다. 흉곽을 활성화한다는 게 어떤 의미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는 보통 가슴을 열어내서 흉곽을 앞쪽에서 확장하는 것에만 좀 관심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몸을 밀어내면서 폈을 때 가슴을 활짝 폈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뒷면을 생각해 보면 가슴을 앞으로 밀어낸 만큼 등 뒤가 조여지고 지금 한번 따라해 보시면 허리에 살짝 긴장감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가슴이 갈비뼈가 이렇게 앞뒤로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등 뒤 갈비뼈까지 조금 더 넓혀주는, 그렇게 움직여주는 동작이 흉곽을 활성화한다라고 이해하시고 움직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배 힘을 조금 써야 되는 동작이기도 하니까요. 급하지 않게 집중하면서 한번 움직여 보세요. 일단 무릎을 꿇고 자리에 앉을 건데요. 이 무릎에 불편함이 느껴지거나 발목, 발등이 불편하면 그것도 너무 무리하지 말고 무릎 아래에 조금 두툼한 쿠션 받쳐도 좋고 충분히 좌우로 움직여서 발목을 조금 유연하게 만들어 주셔도 좋고 너무 힘들면 뒤꿈치를 세워서 그 위에 앉으셔도 괜찮아요. 어차피 이 허벅지부터 복부를 쓰는 힘은 조금 떨어질지 몰라도 우리 가슴 앞에 합장해서 이 흉곽을 쓰는 움직임은 어떤 자세로 하셔도 똑같이 할 거기 때문에 무릎이나 발목이 좀 불편하지 않은 자세로 한번 자리를 잡아보세요. 가능하면 지금 저처럼 앉으시고요. 자, 이제 상체를 들어 올리기 전에 일단 가슴 앞에 합장해서 이 흉곽을 약간 움직여주는 느낌을 연습해 볼 건데요. 조금 있다가는 몸을 같이 일으킬 거지만 지금은 팔과 가슴의 움직임만 한번 가져가 봅니다. 숨을 깊게 마셨다가 내쉴 때 팔꿈치를 모아줄 거예요. 팔꿈치를 모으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냥 팔꿈치를 모아야지 해도 모아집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팔의 움직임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흉곽을 다 의식하고 이 팔뚝의 움직임 기억해서 숨 깊게 마셨다가 내쉴 때 윗팔뚝 두 개를 안으로 모아준다고 생각하면 저절로 손은 위로 올라가요. 거기서 조금 더 힘을 쓰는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쉴 때 등 뒤 갈비뼈를 살짝 열어주면서 윗팔뚝을 조여서 팔꿈치를 위로 들어 올리면 똑같이 팔꿈치를 모았지만 상당한 힘을 사용하면서 몸 뒤편까지 움직이면서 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 때 지금 이 느낌을 기억하면서 힘을 잘 써서 등 뒤까지 끌어올려서 간다는 거 기억하면서 움직여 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척추 바로 세우고 내쉴 때 가슴 앞에 합장해 봅니다. 코로 숨 깊게 마시고 이제 올라가요. 내쉬는 숨에 배꼽 위아래로 쭉 당기면서 윗팔뚝 조이고 갈비뼈 의식하면서 팔꿈치 들어 올려서 거기에서 호흡합니다. 셋, 배꼽 더 당기고 둘, 팔뚝 더 모으고 하나. 쿵 떨어지지 말고 천천히 발등도 누르고 엉덩이 복부에 힘을 쓰면서 내려오면 팔 잠깐 풀어서 숨 쉬어줍니다. 호흡 충분히 해주고 다시 이어서 가볼게요. 가슴 앞에 합장. 숨 마시고 내쉬면서 배 힘으로 상체 들어 올릴 때 엉덩이도 힘을 쓰고 등 뒤편까지 의식하면서 팔꿈치를 모아요. 팔뚝 조인 채로 가능하면 팔꿈치 조금만 더 앞으로 밀어내서 셋, 둘, 하나. 쿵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배 힘, 엉덩이 힘, 등의 힘도 의식하면서 내려가세요. 내려갔으면 팔 편안하게 내려놓고 또 두 번 숨 쉬고. 충분히 숨 쉬어보면 내가 동작을 진행할 때 엄청나게 숨을 참았었는지 아니면 자연스럽게 쉬었었는지도 느껴지거든요. 지금 너무 숨이 가쁘다면 다음 세트 하실 때는 동작을 유지할 때도 편안하게 한번 호흡해 보세요. 준비해 봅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앞에 합장 어깨 끌어내려주고 숨 마시고 올라갈게요. 내쉴 때 복부 끌어당기면서 등 뒤 의식해서 팔꿈치를 모으고 호흡합니다. 셋, 좀 더 보내볼까요? 둘, 미세하게라도. 하나, 갈비뼈 완전히 의식하면서 천천히 내려가 보세요. 팔 풀어지지 않게 내려와서 엉덩이 닿으면 팔도 풀어내고 숨 쉬어줍니다. 우리 이렇게 두 세트 더 할 거예요. 하면서 계속 힘 빠져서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등 뒤까지 의식하고 팔뚝 조여내는 힘 조금만 더 힘내보세요. 준비합니다. 숨 깊게 마시고 바로 올라가요. 내쉴 때 몸을 완전히 다 끌어쓰는 느낌으로 팔꿈치 조여서 이제 가능하면 등 뒤 조금 더 서서 밀어낸 상태에서 셋, 둘, 복부 더 당기고 하나. 내려갈 때 조금 더 신중하게 가보세요. 쿵 떨어지지 않도록 아주 천천히 엉덩이 닿으면 팔 풀어내서 또 두 번 숨 쉬고. 지금 숨은 좀 어떤가요? 이번 세트에서 숨을 충분히 쉬셨으면 돌아오고 나서 숨이 좀 덜 가쁘실 거예요. 한 번 더 기운 내서 해봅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앞에 합장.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몸 전체 분리되지 않게 한꺼번에 사용해서 올라갑니다. 팔뚝 조였으면 조금 더 밀어내고 배 당겨서 유지합니다. 셋, 둘, 등 뒤 날개 쭉지 갈빗대 기억하세요. 하나, 천천히 팔뚝 조인 채로 복부도 쓰고 엉덩이도 쓰고 허리 등 의식하면서 내려오면 팔 풀어내세요. 수고 많으셨어요. 언뜻 보기에 간단해 보이는 동작이지만 굉장히 많은 곳에 힘을 사용하잖아요. 혹시 이 발목을 내려놓는 자세 자체가 너무 불편하셔서 발 앞을 짚고 하셨다면 조금 가벼운 느낌일 수 있지만 그럴 때는 더 등 뒤쪽, 팔뚝 쪽을 의식하시면서 하실 수 있어요. 자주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럼 다시 편안하게 앉아서 두 번째 자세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두 번째로 배울 동작은 골반 안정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골반의 긴장을 풀어주고 등의 통증을 완화해주는 자세예요. 보기에는 간단해 보이는데 조금 신경 쓸 게 많아요. 그래서 남이 봐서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내 몸으로 느껴지는 미세한 감각들을 잘 느끼면서 집중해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번 같이 또 움직여 볼게요. 매트 위에 무릎을 세운 채로 먼저 누워 볼게요. 두 발 골반 너비 정도로 두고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팔꿈치 놓고 최대한 안전하게 등을 대고 한번 누워보세요. 목 어깨도 불편하지 않게 두고 허리 뒤쪽 충분히 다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배꼽을 살짝 끌어당겨 보면 허리 뒤쪽에 공간을 줄일 수가 있는데 또 배의 힘을 툭 풀면 허리 뒤쪽에 공간이 이렇게 생길 거예요. 대신에 꼬리뼈는 바닥에 잘 닿아 있을 거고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쉴 때 배꼽을 쑥 끌어당기면 이 허리 뒤쪽 공간이 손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없어지는데 대신에 조금만 신경을 덜 쓰면 꼬리뼈가 번쩍 천장을 향해서 들리면서 엉덩이가 이렇게 바닥과 좀 멀어질 수가 있어요. 대신 다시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낮추다 보면 허리 뒤쪽에 이렇게 공간이 생기고요. 그래서 이 조절을 좀 잘해야 돼요. 숨 깊게 마셨다가 내쉴 때 복부는 완전히 당겨서 허리 뒤쪽 공간은 없애지만 꼬리뼈가 번쩍 들리지는 않도록 골반이 조금 평평해지게 바닥에 내려놓으면 이제 허리 뒤쪽에는 손이 들어가진 않지만 얇은 종이 몇 장 정도를 밀어 넣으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공간이 생기는 상태예요. 계속 주의 깊게 한번 자세를 만들어 보세요. 일단 양손 바닥에 두고 숨 깊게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배꼽 쑥 끌어당겨서 이제 허리 뒤쪽 공간을 완전히 없애면서 무릎을 들어 올려서 이렇게 구십 도 각도로 만들어 보세요. 지금 느낌을 잘 기억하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이 상태에서 배꼽을 더 당기면 꼬리뼈는 들리지 않은 채로 허리 뒤쪽 공간을 완전히 없앨 수 있어요. 지금 느낌 정말 잘 기억하셔야 돼요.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더 당겨보세요. 무릎의 위치가 바뀌지 않도록 하면서 배만 더 당겨요. 좋습니다. 이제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깊숙이 당겨보세요. 꼬리뼈 따라오지 않도록 바닥에 지그시 낮추려고 하면서, 당연히 꼬리뼈 들릴 수밖에 없지만 이렇게 들려오는 느낌 말고 살짝 바닥으로 향하면서 배를 당기는 느낌. 좋아요. 지금부터 할 작업이 더 중요한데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쉴 때 배꼽 끌어당기고 허리 뒤쪽 공간이 없는 상태에서 다시 무릎 구십 도 각도까지 가져가 보세요. 생각보다 더 많이 가야 돼요. 좀 더 가야 돼요. 지금보다 조금 아마 더 가셔야 될 거예요. 뭔가 이 무릎의 위치를 유지하는데 생각보다 배의 힘을 너무 많이 쓰게 되는데 중심부에 조금 달달 떨릴 정도의 힘이 들어가는데 하면 거기가 맞아요. 거울이 옆쪽에 있다면 보면서 하실 수 있어도 좋을 것 같고, 가족이 옆에 있다면 한번 봐달라고 말씀해 주세요. 이 정도까지 와서 직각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최소한 배를 끌어당기면서 이 정도까지 와야 돼요. 자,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무릎을 당겨옵니다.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끌어당겨요. 배 더 당겨서 허리 뒤쪽 공간 없애면서 무릎 가져가서 구십 도. 거기에서 호흡 유지해 봅니다. 셋. 배 더 당기세요. 무릎이 얼굴과 가까워지지 않도록 둘. 배꼽 더 당겨요. 하나. 목에 힘 쓰지 말고 천천히 무릎 가지고 옵니다. 반복하는 동안 배 힘이 아니라 어깨 힘으로 바닥을 버텨서 무릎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없도록 목 어깨 편안하게 내려놓고 배의 힘에만 집중해 보세요. 다시 한번 가봅니다. 무릎 당겨왔다가 숨 마시고 내쉴 때 배꼽 쑥 끌어당기세요. 무릎을 천천히 앞쪽으로 보내요. 허리 뒤쪽 뜨지 않도록 더 눌러요. 셋, 허리 더 눌러봐요. 둘, 배 힘으로. 하나, 복부 완전히 당겼다가 편안하게 무릎 접어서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숨 한번 고르고, 아까보다 손이나 어깨에 들어가는 힘을 조금 줄이게 되셨나요? 나도 모르게 자꾸 손으로 바닥을 누르게 된다면 아예 이렇게 손등 바닥, 손바닥 천장 향하게 힘을 풀어서 툭 내려놓아 보는 것도 괜찮아요. 코로 숨 깊게 마십니다. 내쉬면서 복부 먼저 당겨서 허리 뒤쪽 공간 없애면서 직각까지 오세요.
유지합니다. 셋, 배 더 당겨요. 둘, 허리 뒤쪽 공간 없애면서 목에 힘은 빼요. 하나, 목에 힘 완전히 풀어놓고 편안하게 천천히 두 무릎 접어서 다시 가슴 가까이 가져옵니다. 아무래도 나도 모르게 뒷목이 이렇게 들리는 경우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의식적으로 턱은 쇄골 쪽으로 가볍게 낮추고 두 어깨도 바닥과 너무 멀어지지 않도록 힘을 쓰라는 게 아니라 충분히 바닥으로 무게를 내려놓은 상태에서 이제 두 세트 더 해봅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배를 당깁니다. 배 힘으로 무릎을 밀어내서 자세 잡았으면 호흡합니다. 셋, 배 더 당깁니다. 둘, 복부 더 당겨요. 목에 힘 빼고 하나. 천천히 무릎 접어서 가지고 와서 마지막 세트는 다섯 호흡을 유지해 봅니다. 숨 마시고 내쉴 때 배꼽 끌어당겨야 돼요. 더 당겨요. 더 당기고 허리 뒤쪽 공간 완전히 없애고 다섯, 배 더 당기세요. 넷, 숨 쉬세요. 셋, 둘, 어깨 힘은 풀어주고 하나. 천천히 무릎 접어서 가슴, 무릎 끌어안고 좌우로 한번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목도 무의식적으로 힘썼을 수 있으니까 좌우로 가볍게 왔다 갔다. 좋아요. 천천히 상체 기울여서 바닥 짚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정면 보고 앉겠습니다. 오늘은 상체 일으키기 자세와 골반 안정화 자세를 함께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상체 일으키기 자세와 골반 안정화 자세를 배워봤습니다. 상체 일으키기 자세의 경우 무릎에 불편이 느껴지면 너무 무리하게 자세를 만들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나를 위한 선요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선요가로 몸과 마음을 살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감사합니다.